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이야기 제1권 1권의 8번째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민족 생활요법, 자연요법. 병이 낫다거나 건강하지 못하다고 하는 것은 간단히 말해서 생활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것, 즉 그동안 잘못된 생활을 해왔다는 말에 다름 아니다. 대부분의 병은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고 오랫동안의 잘못된 생활이 누적된 결과인 것이다. 잘못된 생활은 어떤 생활인가? 자연의 이치를 거스른 생활, 순리에 역행한 생활이다. 당연히 사람도 우주 대자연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자연의 이치에 순응하여 살아야 한다. 자연에는 병이 없다. 마음 씀씀이가 순리에 맞지 않으면 마음이 편치 않고 몸의 쓰임새가 순리에 어긋나면 육체가 편치 않다. 그것을 병이라 한다. 우리 조상들은 뛰어난 지혜로 우주 자연의 이치를 잘 파악하여 그것과 하나 되어 어울려 살았다. 당연히 입고 먹고 기거하는 모든 생활 방식이 이치에 맞아서 사리에 어긋나지 않았다. 그것이 어떤 것이었는지 제대로 이해하고 오늘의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얼마나 왜 어긋나 있는지 점검하여 그 생활을 복원하는 것은 따라서 가장 자연스러운 치료술이자 건강법이다. 생활 그 자체를 통하여 병을 고치고 건강하는 것이니 억지와 무리가 있을 수 없어 부작용이 없고 돈이 따로 들지 않으며 영구적인 건강법이 아닐 수 없어 가장 고차원의 의술이라 할 것이다. 개설하면 현미 오곡밥을 상식하고 날 채소나 발효시킨 채소와 각종 산야초 및 해초를 즐겨 먹고 소금, 볶은 소금이나 죽염을 많이 먹고 생수를 마시고 일광욕, 풍욕을 경우에 따라 냉온욕도 하고 발물, 관장 등을 하고 생식을 하고 평상과 목침을 사용하고 도인체조를 하고 물, 얼음, 모래, 소금, 진흙, 겨자, 된장, 열 등으로 찜질을 하고 흙으로 지은 집에서 기거하고 품이 넉넉한 옷을 입고 가무음곡을 통하여 스시로 정신적인 긴장과 갈등을 풀어주는 동시에 함께 어울리며 화합하고 허욕을 버리고 남을 도우며 사는 것은 우리 민족에게는 전통적인 일상생활인 동시에 질병을 치료하는 훌륭한 자연요법이었다.
이것은 철저히 자연의 원리와 이치를 따른 자연의학이자 생활의학으로서 몸뿐만 아니라 정신과 마음을 함께 건강하게 만드는 완전 치료법이고 돈이 따로 들지 않으며 부작용이 전혀 없는 탁월한 의술이다. 사실 제가 이 언급된 글에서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현미오곡밥이 그렇고요. 일광욕, 말하자면 수시로 걸으려고 노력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려고 하고 뭐 계단을 이용하려고 하고 이제 그런 것들. 그리고 죽염은 뭐 때로 먹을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고 뭐 선물이 들어오는 거 있으면 그걸 먹으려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뭐 산야초 내지는 채소 발효시킨 채소, 채소나 날채소나 발효시킨 채소 그거를 함께 하려고 노력하고요. 그리고 평상은 꽤 됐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 아토피가 심했어서 그 둘째를 위해서 사실은 그 오동나무로 지어진 정말 그냥 말 그대로 평상에 가까운 딱딱한 그거를 지금 우리 아이가 아기 때부터 구매를 한 거니까 언 20여 년 가까이 된 거죠. 근데 그거를 지금 아이는 안 쓰고 제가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두 아이들은 침대를 쓰고 있고 애들 아빠나 저는 평상에 가까운 아주 좀, 네, 그런 곳에서 잠을 자고 있고, 목침은 제가 해보는데 목침은 쉽지 않더라고요. 익숙해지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목침은 지금 제가 쓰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뭐 된장 좋아하고요. 겨자도 좋아하고, 소금, 모래, 얼음, 찜질 같은 거는 사실은 잘 안 합니다. 침뜸이 있어서 뜸을 하고요. 침을 하거나 뜸을 하고, 넉넉한 옷을 입으려고 노력하고요. 흙으로 지은 집은 저의 로망입니다. 그리고 가무음곡, 제가 즐기는 거죠. 네, 허욕을 부리지 않으려고 노력하고요. 남을 도우려고 노력하면서 나름 살고 있습니다. 갈등을 풀어주는 동시에 또 이제 화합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쉽지는 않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이 바로 결국에는 탁월한 의술이라는 말이죠. 이러한 방법으로 난치병을 치료한 사례들에 대하여는 장두석 선생님이 쓰신 민족생활의학 정신세계사 1999년도에 지어진 책입니다.
261면 이하가 좋은 참고가 된다. 그 책에 실린 글에서 박석규 신부는 배가 아프고 복수가 차서 대학병원에 입원해도 한 달 이상 낫지 않던 병이 된장 찜질 한 번에 끝난 체험을 하고 이야기하고, 허신석 씨 성업공사 전주지점장인 분은 위암 수술 후 항암 치료로 몸이 피폐될 대로 피폐된 상태에서 민족생활학교의 교육을 받고 자연요법을 실천한 후 건강을 되찾은 경험을 다음과 같이 쓰고 있다. 이제 우리 집엔 의료보험 카드가 별로 필요 없는 것이 되었다. 예전엔 나와 아내 그리고 세 아이들이 감기나 여러 가지 내과 질환 때문에 병원을 화장실 드나들듯 하여 의료보험 카드의 용지가 부족할 지경이었으나 가족들이 모두 같이 아침을 굶고 오곡밥에 산야초 녹즙을 먹으며 생수를 상음하는 등 자연요법을 실행한 이후로는 약국 병원과는 담을 쌓고 지내고 있다. 사실은 저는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 집 식구들이 침뜸에 대해서 별로 반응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째는 자기 스스로 제가 워낙 말을 많이 해서 덕분에 중안에 침을 놓고서 많은 효과를 받고 그래서 스스로 자기가 해서 천만 다행인데 나머지 식구들을 남편이나 아들은 전혀 이런 쪽에 관심도 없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정말 행복하신 분이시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개인이 의료보험 카드가 별로 필요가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거의 20년 가까이 제 병원을 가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거는 뭐 이열침도 도움이 되고 침뜸 사실 청량리에서 침뜸 사람 교육원에서 교육한 것은 이제 겨우 4년에 가깝지만 그 전에는 사실은 이열침을 했었고 또 그 이열침을 통해서 알게 된 그 아주대학교 교수시거든요. 신소재 공학과 교수님이셨는데 최정철 선생님이시라고 닉네임이 아기 공룡이셨어요. 근데 그분이 제가 이제 이열침 공부하면서 좀 원리를 공부하고 싶다. 기본 그 원론을 알고 싶다. 이제 원리를 알고 싶다라고 해서 도움을 제가 요청을 드렸어요. 어디서 공부하면 좋겠냐 했더니 그때 당시에 고려 침뜸 연구소라는 데를 알려주셨는데 알고 보니까 그분이 김남수 어르신의 뭐 수제자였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원래는 홍대 맞은편, 홍대에서 맞은편 쪽에 그 조그만 건물 2층에서 그 운영을 하고 계셨었는데 제가 거기서 입문반만을 들었었어요. 그러고서 그 저소득층에 한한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계세요. 그 자녀들의 그 도움을 받지 못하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해서 침뜸을 해서 효염을 또 받고, 그래서 그거를 목격하면서 동시에 제가 어떤 결기를 하게 되었냐면, 아, 이건 절대 놓아서는 안 되는 훌륭한 의술이다라는 거는 그때 이미 벌써 15년 전에 그걸 감지했었고, 그리고 이제 뒤늦게서야 사실은 이제 인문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급으로 들어가려고 전화를 계속하는데 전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뭘까 뭘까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누군가가 그 고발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의료법이 저촉이 된다. 이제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 전에도 사실은 그 양반이 한문 선생이셨거든요. 중학교인지 고등학교 한문 선생님이셨는데 되게 독특한 분이셨어요. 자제분이 4명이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도. 그랬는데 그리고 거기 이제 워낙 이제 그 양반이 한문 선생이다 보니까 그 동기분들, 그러니까 동료? 동료라고 하는 편이 맞겠죠? 동료. 동료분들을 뭐 수학이면 수학 해가지고 학교 관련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선생님들을 다 끌어들여서 그분들을 교육하고, 그리고 또 그분들을 또 교수를 교수? 그 강사를 만들어서 그렇게 이제 교육을 하시더라고요. 그랬는데, 그 양반 같은 경우는 그 카자, 카자흐스탄? 그런 데가 그 월 수입이 만약에 100이라 치면 70을 거의 그 의료 쪽에 다 쓴대요, 그분들이. 그래가지고 그분이 그곳으로 거기에 말하자면 의료원을 차리신 거죠. 그래가지고 방학 동안에 거기 가 계셨다가 또 이제 방학 끝나면 돌아오고 그랬거든요. 왜냐면 이제 우리는 방학이 한 달에서 한 달 반 조금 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활동을 하셨는데 제 느낌에는 그곳이 거의 우리나라 70년대 그때 당시에 제가 알았을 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그쪽으로 이민 가신 분들이 좀 계세요. 그리고 다시 돌아오신 분들도 계시긴 하는데 제 느낌에는 그분이 아예 그냥 이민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전화도 안 받고 이러는 거 보니까. 그래서 아마 거기서 왕성한 활동을 하지 않으실까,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잘 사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오곡밥을 굉장히 사랑하고요. 근데 우리 집 식구들은 오곡밥, 특 둘째하고 저는 맞아요. 그나마 그래도 그냥 차려주는 걸 먹는데 첫째는 아주 흰 쌀밥을 그냥 예찬을 해서 제가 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인데 이제 20대가 넘었으니까 저는 터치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그렇게 먹고 싶으면 먹고 스스로 해 먹으라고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고, 둘째는 그냥 본인이 먹고 싶으면은 뭐 스파게티 해 먹고 내지는 시켜 먹고 이렇고, 이제 귀찮으면 제가 해준 걸 먹기도 하고 하는데 어쨌든 저의 상황은 그렇습니다. 60대 후반의 왕영안 씨는 위암으로 많이 살아도 3개월이라는 의사의 선고를 받고 민족생활요법을 실행하여 4년째 살고 있으면서 다음과 같이 쓰고 있다. 아직도 위암 흔적이 남아있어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으면 진행성 위암이라며 수술로 위암 부위를 잘라내라고 한다. 그러나 적어도 내가 알기로 현대의학적 요법, 즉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항암제 투여 등으로 암에서 해방되어 살아온 사람은 한 명도 없다. 전혀 효과를 보지 못하거나 살아도 얼마 못 가 곧 병이 재발하고 만다. 그러나 민간요법이나 자연치료법을 통해 암을 극복한 예는 많이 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계속 식이요법을 실천하고 있다. 사실 뭐 침뜸이 힘들면 식이요법도 저는 좋다고 보고요. 뭐 아니면 건부항도 괜찮고요. 아니면 사혈을 하는 습부항도 상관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자신들에게 맞는 거를 찾아서 그걸 꾸준히 하시다 보면 좋은 소식을 얻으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걸 읽어드리는 거예요. 뭐 침뜸만이 뭐 답이다, 이것만이 옳은 길이다, 이것만이 살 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제가 그 다음 카페에도 글을 가끔 낙서 겸 비슷하게 올리는데요. 그곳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어요. 뭐 마사지를 하든 그렇게 해서 병을 고쳤다면 그분은 의사 이상의 그 말하자면 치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단지 저는 제가 미용사 자격증이 있지만 미용사 아르바이트도 해봤지만 너무나 벅찬 일이 너무 저한테는 버거운 일이더라고요. 겉으로 딱 볼 때는 굉장히 우아해 보이거든요, 사실은. 근데 거의 막노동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직업을 폄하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에너지를 많이 쓴다는 걸 거고, 그래서 아이러니하게도 요가 선생들도 보면은 그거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 치고 건강한 분들을 제가 좀 못 봤어요. 근데 마사지 하시는 분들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아, 이건 내 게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생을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고 또 치료사로서의 좋은 효과를 보여주신 분들도 있으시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데 어쨌든 저는 제 깜냥이 안 맞아서 그 일을 이제 접었는데요. 그래서 이런 글을 읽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분명히 어떤 분은 침뜸이 맞으시는 분이 계실 것이고 어떤 분은 부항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시라고 이렇게 읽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민족생활요법으로 이규순 씨는 부부가 나병, 한센병을 고친 이야기를, 정하용 씨는 부부가 간경화, 심장병, 당뇨 합병증을 8개월 만에 고친 이야기, 그의 여동생이 16년간 앓던 천식을 고친 이야기, 임사빈 씨는 임파선 암을 고친 이야기를, 김문수 씨는 초등학교 때부터 30년을 앓아온 간질을 고친 이야기, 김예균 씨는 중풍을 고치고 중풍회장이라는 별명까지 얻게 되는 사연을 갖고 있고요. 이병래 씨는 발을 잘라내야 되는데 버거병을 고친 이야기, 김미숙 씨는 남편의 농약 중독, 간경화, 담석증을 고친 이야기, 김요겸 씨는 초등학교 때부터 앓아온 심한 피부병을 치료한 이야기, 중학교 3학년인 김한철 군은 6살에 발병한 백혈병을 고친 이야기, 이균영 교수는 온갖 병으로 고생 끝에 결국 암으로 6개월에서 1년밖에 못 사는 것이 너무 명백하다고 의사가 진단한 아버지 병을 고치고 있는 이야기, 각기 너무나 절박한 상황에서 너무나 간절한 심정으로 체험했던 것을 진솔하게 쓰고 있어서 읽는 이의 가슴을 뭉클하게 한다. 병이 어디서 오고 어떻게 낫는지를 너무도 생생하고 확실하게 가르쳐주는 이런 글들은 의사, 한의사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읽어야 할 것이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전남 광주에 사는 72세 이한재 씨. 평소 고혈압, 동맥경화와 전립선염으로 매일 약을 먹고 살던 중 2001년 8월경 폐암 3기라는 진단을 받았다. 수술을 권유받았으나 평소 병원을 믿지 않아 이를 거부하고 치료 방법을 수소문하다가 2002년 9월 장두석 선생님을 만났다. 암은 암이라 하지 말고 암 낳고 말고 하라는 말씀에 용기를 얻어 생활요법을 지도받고 민족생활학교 수련회도 참여. 단식을 8일간 하고 집으로 돌아와 회복식을 일주일 한 후 6개월간 생식을 하였다. 그 뒤로는 하루 두 끼 먹는 정상적인 식사를 하면서 가끔 친구들을 만나 소주도 한 잔 곁들일 만큼 건강이 호전되었다. 하루하루 사는 게 이렇게 기쁠 수가 없단다. 주변 사람들이 몸이 좋아진 이유를 물어보면서 어느 병원에 다니느냐, 어떤 보약을 먹느냐고 물으면 한민족 생활문화연구회라는 병원에 다니면서 스스로 다스린 약을 먹고 있다고 대답한단다. 아이, 연구회는 병원이 아니죠. 병원이라고 하시면 안 되죠. 한민족 생활문화연구회.
이분은 장두석 선생님을 만난 것을 일생일대 행운으로 여기면서 선생님이 병이란 말을 하지 않고 그저 민족 전통문화와 자연순환의 이치만을 정리하여 가르치면서 한민족의 기상과 얼을 한우들의 가슴속에 심어주는 가르침을 참으로 소중하게 가슴에 담고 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토로한다. 선생님은 이 시대의 회초리 같으신 분이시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깨우쳐 주신 유일한 스승이자 벗이었다. 진주시에 사는 무형문화재 김정희 여사는 재발한 악성 척추 근종임을 민족생활의학으로 물리친 이야기를 들려준다. 암을요. 아, 죄송해요. 악성 척추 근종암. 사람 몸에 있는 혈액의 2배가 넘는 12,000cc의 수혈을 받으면서 4시간 넘게 대수술을 하고 병실에 옮긴 지 얼마 되지 않아 수술한 곳에서 출혈이 심하여 밤중에 다시 3,600cc의 수혈을 받으면서 재수술을 하였다. 그리고 7개월간 항암주사를 맞았다. 그러나 다시 혹덩어리가 생겨 재수술을 권유받게 되었다. 죽어도 재수술을 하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장두석 선생님을 찾아가 단식, 생채식, 풍욕, 냉온욕 등의 민족생활 의학 수련을 하였다. 4개월 후 병원에 가서 보니 매우 컸던 덩어리가 없어졌다. 의사는 의사들의 세계에서는 불가사의한 것이라고 했다. 너무 기뻐 집에 와서 알리니 비로소 남편이 하는 말, 당신의 병은 척추근종암이라는 희귀한 악성 종양인데 종양이 커지면서 자궁을 비롯한 근처 여러 기관에 붙어 긴 시간 수술을 했지만 모세혈관이 터져 출혈이 심해 겨우 종양만 떼어내고 그 나머지는 위험해서 손을 대지 못했고 수술 후 6개월을 넘기기 어렵다는 통보를 받았노라고 고백한다. 주위 사람들은 모두 이를 알고 있었는데 본인만 모르고 있었던 것이다. 사람을 어떻게 살리는 것이 참된 의술인지 민족의학의 오련함을 뚜렷이 보여주는 눈물겨운 장면들이 아닐 수 없다. 이러한 민족생활요법은 장두석 선생님이 이끌고 있는 사단법인 한민족생활문화연구회에서 주관하는 민족생활학교 수련회에 참가해보면 매우 빨리 이해할 수 있다. 구체적인 내용은 인터넷 www.gungangi.co.kr i.co.kr i.co.kr로 들어가 보거나 한민족 생활문화연구회 전화번호, 아, 이거는 옛날 거라서 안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알려주셨거든요. 한민족 생활문화연구회라고 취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역시 여기까지고요. 사실은 제 이야기도 별반 다르지 않은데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약골이었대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우리 엄마가, 친정엄마가 저에 대해서 이미지가 참 안 좋을 수밖에 없었던 게 이 북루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하혈이 심해가지고 그게 멈추지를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를 낳고서. 그러니까 얼마나 엄마 입장에서는 정말 당혹스럽겠어요. 저 때문에 엄마가 고생하는 것 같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무의식 속에 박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도 이렇게 뭐라고 할까, 제가 그렇게 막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애지중지한 그런 분위기는 전혀 아니었거든요. 근데 저는 한편으로는 참 감사한 게 만약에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저를 구속했다면 어쩌면 저는 숨막혀 죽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행히 그 무관심에서 저는 쑥쑥 잘 자랄 수 있었어요. 물론 육체적으로는 좀 아팠죠. 아토피가 심해서. 그거는 제가 볼 때 문명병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자연 속에서 컸으면 그런 병은 생길 이유가 없었겠죠. 그런데 자연에서 자라지 못하고 도시 한복판에 살았고, 그리고 특히 인구 밀집도가 가장 높은 그 악명 높은 신림동에서 제가 태어나고 컸기 때문에, 자랐기 때문에 사실은 문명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정말 저는요, 진짜 염광의원이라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진짜 나병 환자분들이 오셔서 약을 타 가시는 그런 병원이에요. 굉장히 약이 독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덕분에 제가 오장육부가 많이 망가졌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병원은 병을 만든다라는 게 저한테는 결코 그게 어떤 망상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미 먹고 마시고 먹고 바르고 주사 맞는 거를 그걸 어렸을 때부터 했기 때문에 저는 그것이 너무나 가슴에 확 와닿거든요. 그래서 그걸 절대 버릴 수가 없어요. 병원은 병을 만든다. 그건 이반 일리치 선생님, 그 서양인이 말씀을 하셨지만 사실은 이미 아마 의사들 세계에서는 다 알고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근데 어쨌든 본인들의 직업, 그걸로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그걸 쉬쉬쉬 하는 거겠죠. 암묵적으로. 제가 볼 때는 음모론에 가까운 그 병원에 대한, 근데 그런 교육을 우리가 생활하고 있잖아요. 우리 지금 현 교육에서는 그 진료 과목을 나누고, 역시 이것도 제가 사실은 다음 카페에 글을 올렸었는데 우리나라의 그 진료 과목, 말하자면 백화점식 진료 과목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본의 논리와 자본과 결탁해서 질병을 말하자면 상품화하는 거죠. 근데 그거는 사실은 그 제약회사에 근무했던 사람들이 양심 고백을 하면서 그런 그 비리들을 많이 고발을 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있잖아요. 병원은 느는데 왜 환자는 줄어들지 않는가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리고 양심 선언한 의사도 많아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저는 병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특히 의사들의 그런 그 생각 없는 그 말 있잖아요. 그 비인문학적인 언어들. 그런 것들로 인해서 제가 상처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사실은 뭐 제가 선천적으로 비위가 허해서 그 소화흡수력이 딸리거든요. 그럼 이런 친구들은 사실 과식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골고루 먹는 거에 장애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선천적인 그런 장애를 갖고 태어난 사람인 거예요. 저는 어떻게 보면. 그러면은 사실은 그거는 녹즙을 먹거나 생식을 먹거나 내지는 뭐 오곡밥을 먹거나 이래야 되는데 전혀 우리 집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거든요. 육식을 많이 즐기고 지금도 어르신들 두 분이 다 육식을 즐기시거든요. 독을 말하자면 배출시키는 건데 근데 그거 이렇게 드시더라고요. 근데 어찌됐든 그런 가정 속에서 컸는데 그거를 골고루 먹는다? 그건 저한테는 치명적인 독약인데 제가 제 목숨을 생명을 위협하면서까지 그걸 먹을 이유는 없겠죠. 당연히 편식을 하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일 것이고. 그러니까 뭐 키도 제가 사형제 중에 키가 가장 작습니다. 막내이기도 하지만 또 작아요. 그리고 어쨌든 간에 저희 집 특성상, 분위기상, 가풍상 아무튼 좀 그렇게 다른 부분이 참 많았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의 짐이 날개가 된 삶이 된 거죠. 저는 이제 병원이 없이도 약국이 없어도 저는 잘 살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행복하시고 내일 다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